10월 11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2장 1절부터 17절 말씀으로 품앗이 기도라는 제의 말씀드립니다. 성경에서 보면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하는 내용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보기도지요. 순수한 우리나라 말로 표현하면 품앗이 기도인데, 품앗이란 말은 힘든 일을 거들어 주어서 서로 품을 지고 갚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도행전 12장 5절에 보면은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더라고 말씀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옥에 갇혔지만 본인은 포기하고 기도도 못하고 있었어요. 그때 믿음의 형제들이 간절히 기도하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천사를 보내셔서 구원받게 하셨지요. 이 품앗이 기도는 믿음의 형제들끼리만 하는 게 아닙니다. 성령께서도 우리를 위해 대신 기도해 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기도는 필요한데 기도를 하지 못할 때 로마서 8장 26절에도 보니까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말씀합니다. 이러한 품앗이 기도의 예는 여러 곳에서 볼 수 있는데 사도 바울도 고린도후서 1장 11절에서 여러분도 기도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그런 많은 사람들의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많은 사람이 우리 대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품앗이 그 중보 기도를 주께서 들으시는가 하는 겁니다. 그렇게 중보한 기도는 사도행전 12장 6절부터 10절에 보니까 잡힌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자는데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옷 꺼나더라고 말씀되어 있습니다. 다른 일을 위해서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건 최고의 형제 사랑이기 때문이지요. 에베소 6장 18절에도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중보 기도를 주께서 기뻐하시고 쉽사리 응답하시는가 하는 것은 체험해 본 이들은 다 알고 있는 일입니다. 중보 기도는 사심이 없고 욕심이 개재되어 있지 않은 그런 기도이기 때문에 주께서 그 어떤 기도보다 귀하게 여기시고 응답하시는 겁니다. 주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5장 14절에도 그를 향하여 가진 우리 배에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고 말씀합니다. 중보기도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내 일처럼 여기고 책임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큰 일을 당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책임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블로그를 통해서 불치병에 걸린 어떤 분이 기도 부탁을 해와서 집사람과 함께 심방을 갔더니 젊은 분이 루게릭 의심증이 있어서 투병 중이었습니다. 너무 마음이 아파서 1년간 중보하기로 하고 현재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가 믿음의 형제들을 위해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들이 위기에서 구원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그런 긴박한 책임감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함부로 기도하겠다고 대답해서도 안 되지만 기도하기로 한 이상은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 책임을 다하지 않으면 주께서 그 책임을 우리에게 물으실 겁니다. 새벽 기도, 오전 기도, 밤 기도, 그런 그 기도 시간이 점점 길어지는 것은 기도해야 할 형제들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사실 중보기도만 성실하게 진실된 마음으로 하게 되면 개인적인 기도는 하나님께서 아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언젠가 내 힘만 가지고는 부족해서 누군가의 기도가 절실하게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 중보기도 요청이 있을 때 품앗이처럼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내일보다 더 간절하게 기도하는 그런 이들이 돼가지고 서로 간에 은혜가 충만한 그런 이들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